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변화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변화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여러 번 전했습니다. 오늘 한번 또 변화라는 이 제목으로 한번 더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이 뭐냐? 변화입니다. 변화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체인지라고 말합니다. 확실히 바뀐 겁니다. 확실한 영적 변화입니다. 율법 아래 있던 자가 복음 아래로의 위치가 변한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율법을 붙들지 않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죄받고 어, 두려움에 떨던 자가 죄사함 받은 자로의 자유의 영적인 변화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족해하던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으리 나으리 통촉하시옵소서라고 하던 자가 자녀의 자리로의 신분의 변화가 되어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 이렇게 신분의 변화입니다. 세상의 죄악 가운데 있던 환경에서 하나님의 능력 있는 환경으로의 능력 환경의 변화입니다. 목숨에 연연하여 살던 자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인 영생으로의 생명의 변화입니다. 하늘을 가진 자로 땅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늘을 가진 자로 땅은 덤으로 사는 겁니다. 땅에 속하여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하던 자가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령한 세계, 영적 세계를 추구하는 추구하는 자체가 달라진 변화인 것입니다. 성령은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거듭남을 보증해 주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변화되게 하는 분이 아니라 변화된 자를 보증해 주시고 변화의 삶을 능력 있게 인도해 주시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보증해 주시고 인쳐 주신다는 겁니다. 변화돼야지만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성령 받아서 변화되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변화된 자가 변화의 삶을 살려고 할 때 능력으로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변화의 삶의 자리에서 변화에 따르는 능력이 반드시 그림자처럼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변화된 자는 능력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 교통순경이라고 하는 제복을 입혀놨더니 누구한테 열아홉 살짜리 의경한테 입혀놨더니 쌩쌩 달려가던 모든 차들이 그 수신호 하나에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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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하고 씁니다. 능력을 제어하는 권세가 있는 겁니다. 변화는 이런 능력입니다. 세상 권세를 몰아내는, 하나님의 사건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증거가 있는 이런 변화가 있는 겁니다. 대령의 신분과 장군의 신분이 다르죠. 그러니까 영관급과 장성급이 다릅니다. 일반 사경, 사병과 장교가 다릅니다. 예전에 제가 군대 있을 때 우리 인사계하고 부대 소대장하고 싸우는데, 소대장은 나이가 어리지만 계급이 중입니다. 소대장하고 육군 상사하고 싸우는데 결국은 계급이 이기더라고요. 당신은 하사관이야. 너는 장교고 차렷! 그러니까 상사가 차렷하더라고요. 여러분, 국회의원이 되면 대우와 대접이 다르죠. 공인이 되면 사회의 요구가 다릅니다. 예수 믿으셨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성령 받았습니까? 거듭남의 보증을 얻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기대가 있고 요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대치를 만족시켜드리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칭찬해 착하고 충성된 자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책망과 벌도 받으실, 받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정말 말로만 변화된 자가 아니고 변화된 척하는 자가 아니라 진짜 변화의 삶을 성령과 함께 사는 능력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